예, 바로 이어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 왜 뭐 의사들이 지금 파업을 하고 있잖아요. 자, 그러면은 뭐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Z를 하는데 공공의대, 지금 정부에서 이야기하는 게 이제 공공의대를 일단은 설립을 해서 의사들을 조금 더 많이 양성하자라는 게 주장이죠. 그러니까 공공의대 설립이 최선이다. 그러니까 최선이라는 얘기는 이제 최선의 방법이라는 얘기죠. 일단 뭐 요런 주장이 있다고 합시다. 자, 그러면은 요것의 반대는 뭐예요? 네. 나는 이 주장에 반대한다라고 했을 때 요것의 반대는 그냥 반대라는 것은 일단은 여러분들 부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왜? 최선이다라고 했기 때문에 요것의 반대는 뭐냐 하면은 똑같죠. Z를 하는데 공공의대 설립이 최선이 아니다. 요게 반대가 되죠. 예. 요게 반대가 되죠. 그러니까 반대를 만들기는 쉬운 것이죠. 예. 그러니까 두 가지 주장이, 자, 이 반대를 만들었어요. 반대는 여러분들 항상 부정입니다. 부정만 붙이시면 일단 반대가 돼요. 예. 그러니까 not을 붙이시면 되죠. 자, 그러면은 요 두 주장은 뭐예요? 동시에 뭐예요? 동시에 참일 수는 없죠. 아니, 맞잖아요. 최선이다, 최선이 아니다. 요거는 둘 다 동시에 참일 수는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반대는 항상 동시에 참일 수는 없습니다. 동시에 거짓일 수 있느냐? 네, 어때요? 예. 그러니까 요게 이제 그러니까 실제로 우리가 이런 논쟁이 벌어졌을 때도 요것만 따지는 게 아니고 요것도 따져봐야죠. 요게 최선이다, 최선이 아니다. 요게 동시에 거짓일 수 있느냐? 예, 동시에 거짓일 수 있느냐? 어때요? 동시에 거짓일 수 있어요? 이것도 이것도 거짓이고 이것도 거짓이고. 예.
자, 요것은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동시에 거짓일 수도 있죠. 예, 동시에 거짓일 수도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가 실제로 어떤 이런 사회적인 논쟁이 붙었을 때도 동시에 거짓인 경우를 잘 따지질 않아요. 예. 자, 그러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럼 공공의대 설립이 최선이다, 최선이 아니다. 이게 동시에 거짓이, 둘 다 거짓일 수 있는 게 어떤 경우가 있겠어요? 예. 예를 들면은 이거 자체 Z를 하는데 공공의대 설립이 반드시 중요하거나 아니면은 연관성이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럼 공공의대 설립 말고 다른 Y라는 어떤 다른 방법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Z를 하는데 공공의대 설립이 아니고 Z를 하는데 Y가 최선이다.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둘 다 거짓일 수 있는 거지. 왜냐하면은 Z를 하는데 공공의대 설립 말고 Y를 하는 것이 최선이니까 이것도 거짓이고. 밑에 것도 마찬가지죠. Z를 하는데 공공의대 설립이 최선이 아니다. 왜냐하면은 Y가 최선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러면 둘 다 동시에 거짓일 수는 있는 것이죠. 예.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어떤 논쟁이 붙었을 때는 동시에 참인 경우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동시에 거짓인 경우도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것이죠. 예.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함축하고 동치를 조금 이야기해 봅시다. 예. 함축은 여러분들 요거는 A라는 요 다 주장이에요. A가 참일 때 B가 반드시 참이에요. 그러면은 A가 B를 함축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될 것은 뭐냐면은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은 순서를 조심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A가 참일 때 B가 반드시 참이면 요 반드시라는 게 꼭 들어가줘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A가 B를 함축한다고 이야기하고, 만약에 B가 참일 때 A가 반드시 참이면은 요거는 B가 A를 함축한다고 말을 해주셔야 돼요. 예. 그러니까 요거는 순서를 여러분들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A가 참일 때 B가 반드시 참이면은 A가 B를 함축하는 것이고, B가 참일 때 A가 반드시 참이면은 B가 A를 함축하는 것이고. 예. 그러니까 요것은 정의는 간단한데 순서를 반드시 헷갈리시면 안 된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은 뭐 요것의 사례는 좀 쉽죠. 요거는 어떻게 하냐면은 이렇게 하면 되겠죠. 예. 뭐 강희는 3학년 남학생이다 라면은 강희는 뭐예요? 자, 요게 A고 요게 B라고 합시다. 예. <laughs> 자, 그러면 뭐예요? A가 참이면, 강희가 3학년 남학생이면 B는 반드시 참이죠. 요게 중요한 게 이제 반드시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약간의 이제 가정의 구문이 들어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A가 참이라면, 요 말이죠. A가 참이라면 B는 반드시 참이 되는 것이죠. 강희가 만약에 3학년 남학생이라면 강희는 반드시 뭐예요? 3학년이죠. 예. 그 말입니다. 자, 요게 이제 중요하고요.
그러니까 함축 관계도 여러분들 요게 이제 재밌는 부분인데, 예를 들면은 뭐 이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공공의대 설립에 반대하는 사람들은 공공의대를 설립하면 맞잖아요. 근데 지금 재밌는 건 뭐예요? 공공의대라는 게 지금 이미 있는데 이것이 지금 어떤 실제적인 문제가 있다라는 지금 그런 주장은 아닌 것이고, 왜냐하면 공공의대는 지금 아직 안 지었잖아요. 짓지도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정부가 이야기하는 것은 이제 만들자라는 거고, 이것에 반대하는 사람은 이제 만들지 말자라는 얘기인데, 자, 그러면은 공공의대를 만들면 요것이 참이라면 뭐예요? 나쁜 결과가 생긴다. 맞죠? 그러니까 이제 공공의대 설립에 반대하는 사람은 이렇게 주장할 거잖아요. 그러니까 공공의대가 만약에 설립된다면 이것이 참이라면 나쁜 결과가 생긴다. 요것도 참이라는 거죠. 맞죠? 그러니까 공공의대 설립 반대하는 사람은 이런 식으로 주장하겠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가 물어볼 수 있는 게 이것이 함축 관계인가? 자, 그 말은 뭐예요? 그 말은 공공의대를 설립하면 반드시 나쁜 결과가 생기느냐? 이 나쁜 결과가 뭐 Z라고 했을 때 그 반드시 Z가 생기느냐? 예, 여기에 대해서는 사실 어떻게 보면은 조금 의문이 있는 것이죠. 예. 실제로는 이제 함축되지는 않죠. 그러니까 우리가 마치 공공의대를 설립하면 나쁜 결과 Z라는 것이 반드시 생긴다 라는 식으로 주장하겠지만은 실제로는 뭐 그것이 함축관계라고 보기는 힘들겠죠. 네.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 이런 의문도 우리가 이제 제기를 할 수 있어요. 보세요. 그러면 이제 공공의대라는 게 원래는 Z라는 결과, 예, 요거는 제가 이야기 드렸죠. 요거 알람입니다. 시간이, 아이고, 시간이 다 됐는데 요거만 잠깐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원래는 Z라는 결과를 얻으려고 공공의대를 설립을 하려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Z라는 결과가 얻어지는 게 아니라 D라는 부작용.
맞죠? 재밌죠? 네. 그러니까 실제로 이제 공공의대에 반대하는 사람들은 이런 논리를 펼칠 수도 있어요. 야, 원래는 Z라는 결과에 도달을 하려고 했는데 실제로 공공의대를 설립하면은 D라는 부작용이 부작용으로 귀결되지 이쪽으로 안 간다 이 말이지. 자, 그러면은 공공의대를 그럼 여기서 우리가 물어볼 수 있는 게 그럼 공공의대를 설립 안 하면 맞잖아요. 그 설립 반대하는 사람은 설립하지 말자는 얘기인데 그럼 설립하지 않으면은 Z로 갈 수 있냐? 그렇죠. 우리가 이런 질문도 해봐야 되는 것이죠. 맞잖아요. 우리가 이제 우리 공정하게 우리가 따지려면 Z로 안 간다 치자. D라는 부작용이 생긴다 치자. 그러면 안 만들면 Z로 갈 수 있냐? 그렇죠. 요런 것도 생각해 봐야 되겠죠. 자, 일단은 예, 잠깐 멈췄다가 이어서 하죠.